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습관을 가지십시다. 거룩한 습관을 가지십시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개구리 한 마리가 평생을 우물 안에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물 안에 다른 개구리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우물의 터줏대감이었던 이 개구리가 새로운 개구리에게 물었습니다. 넌 어디서 왔니? 새로운 개구리가 말합니다. 나는 바다에서 왔어. 내가 사는 곳은 바다야. 평생 우물 안에 살았던 이 개구리는 바다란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도대체 바다가 얼마나 클까 생각하는 가운데 물어봅니다. 도대체 네가 산다는 바다는 얼마나 크니? 우리가 사는 우물만큼 크니? 그때 바다에 사는 개구리는 가소롭다는 듯이 내가 사는 바다는 이 우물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 얼마나 큰데? 그러면서 이 개구리가 말합니다. 이만큼 크니? 그때 바다에 사는 개구리가 말합니다. 아니야, 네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 이 말을 듣고 있었던 우물 안의 개구리는 듣는 척하면서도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 평생 이런 거짓말쟁이 처음 보네. 아무리 내가 바다에 한 번도 가보지 않았다고 해도 어쩜 저렇게 뻔뻔스럽게 저렇게 거짓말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우물 안의 개구리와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고 내가 경험에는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분명 더 큰 세상이 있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영국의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동굴의 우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동굴의 우상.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일평생 동굴에 살던 사람에게 동굴 밖을 나가면 찬란한 태양이 비치고 있단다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생 동굴에만 살아왔기 때문에 온통 세상이 동굴처럼 캄캄할 거라고만은 생각의 편견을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쓸데없는 편견과 고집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나는 나보다 더 신앙생활 잘한다 생각하면서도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을 비난합니다. 자신에 대해서는 너그럽게 생각하면서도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한 잣대를 드러내게 됩니다. 내가 주일날 앱에 빠진 것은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치부하면서도 다른 사람이 주일 앱에 빠지게 되면 믿음이 없는 짓이라고 치부합니다. 내가 봉사하지 못한 것은 생활이 바쁘기 때문이라고 핑계대면서도 다른 사람이 봉사하지 못하면 게으르게 신앙생활 한다고 비판합니다. 내가 실수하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실수하면 비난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모습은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죄로 오염되어 있는 우리 인간은 누구에게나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죄된 인간의 보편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룩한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습관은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 삶과 어떤 삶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그 삶이 내 삶이 돼버리고 만 것, 그게 바로 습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룩한 습관을 많이 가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 속에 자꾸 일어난 나쁜 생각들을 잠재우게 되고 죄성과 타락의 본성에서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습관은 무엇입니까? 오랫동안 되풀이하면서 저절로 굳어진 행동 방식을 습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삶 속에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 겁니다. 어느 마을에 개구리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개구리는 뱀에 대한 공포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뱀이 이 큰 개구리만 잡아먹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자식들을 소집해서 철저히 훈련을 시킵니다. 얘들아, 뱀이 와서 너 무슨 과일을 좋아하니 물어보면 입을 조그맣게 포도 그렇게 해라. 바나나, 사과 이렇게 입을 벌리면 잡아먹힌단다. 철저히 훈련시켰어요. 무슨 과일 좋아하니? 포도. 그래, 됐다. 절대로 물어보면 입을 조그맣게 벌려라. 그러다가 어느 날 진짜 이 개구리가 뱀을 만났어. 아니나 다를까 개구리에게 물어봅니다. 너 무슨 과일 좋아하니? 포도. 신기하게도 뱀이 말함. 넌 입이 작으니까 그냥 지나가라. 지나가는 가운데 이 새끼 개구리가 너무 고마워서 감사합니다 그러다 잡혀먹었대. 물론 웃으라고 내오는 이야기지만 우리의 습관이 나를 어렵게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내 나쁜 습관이 나를 망치기도 하지만 좋은 습관은 나를 아주 기적의 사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좋은 습관을 가지십시다. 좋은 습관을 가지십시다.
이 세상에 가장 좋은 습관이 뭐겠습니까? 예수님의 습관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4장 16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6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예루살렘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고 서심에. 여기서 늘 하시던 대로 이 말은 자기 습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늘 하시던 일, 습관이 있었는데 뭐였습니까? 첫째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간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현대로 바꾸면 주일날 교회당에 가는 습관이었습니다. 예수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파괴되면서 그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할 가운데 성전이 없다 보니까 회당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계속해서 신약시대까지 이르러서 회당을 만들었는데 이 회당은 어떤 곳이냐면은 예배 드리기도 하고 재판도 하기도 하고 율법 교육도 시키는 장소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전신이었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이 회당에 모이면 남자와 여자가 따로 구분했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초기에 복음이 들어올 때 교회가 기역자 교회가 있었지 않습니까? 김제에 가면 기역자 교회가 있는데 남자와 여자가 따로 구분을 했다는 거예요. 이 회당에 가보면 책상이 있고 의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넣어놓은 궤가 있는데 거기는 회당을 관리하는 회당장이 예배를 주관하게 되고 율법을 어긋난 행동을 하게 되면 책망도 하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 모이면 기도문을 암송하고 성경을 낭독하게 되고 또 그것을 해석하고 축도를 하는 순서로 이어지게 되는데 오늘날 예배 순서가 그때부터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회당에 가서 가르쳤는데 오늘 특별히 나사렛에서 자라나셨던 그곳에 가면서 어디로 가셨냐? 회당에 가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나사렛에 가자마자 회당에 가셔서 이사야 성경을 읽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렸을 때 회당에 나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디를 가는 게 회당이 먼저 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게 가장 좋은 습관입니다. 3살적 버릇이 80까지 간다고 말합니다. 어릴 때 습관이 평생을 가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는 습관을 언제부터 가져야 됩니까? 어릴 때부터 갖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는 습관을 갖게 되게 되면 어른이 돼서 반드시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떠났다가도 어렸을 때 교회에서 훈련받고 교회 나왔던 습관이 있으면 반드시 죄전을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습관이 초대교회에 많이 있었습니다. 좋은 전통을 잡고 있었는데 사도행전 2장에 보게 되면은 초대교회 교인들은 성전에 매일 모여서 모이기에 힘을 썼고 모이면 서로 떡을 떼고 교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서로 모이기를 좋아했던 교회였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나쁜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보게 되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10장 25절 시작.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고난의 그날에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모이면 예배하고 성도의 교제를 가졌는데 어떤 사람들은 나쁜 습관이 있었어요. 어떤 습관입니까? 모이기를 싫어하는 나쁜 습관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습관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사회적 거리를 두게 됩니다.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편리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교회 나오라 해도 아이고 꼭 교회만 나가야 되나? 인터넷 예배 드릴 수 있지. 마음만 믿으면 되지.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마음이 들면 나도 모르는 사이 시험에 들게 되고 어렵게 되게 된 겁니다. 나쁜 습관이 우리 행동으로 굳어지게 되면 문제가 심각하게 됩니다. 왜냐? 그 행동이 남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습관을 갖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회 나오면서 나쁜 습관이 있잖아요. 다는 아닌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예배 시간이 되는데 꼭 늦습니다. 많이도 늦지 않아요. 5분이나 10분 늦습니다. 집이 먼 것도 아니야. 가까이 있는데도 꼭 그렇습니다. 좀 10분 빨리 와서 기도하고 예배 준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항상 5분 늦거나 10분 늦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성경책을 안 가지고 다니는 습관이 있습니다. 교회 올 때 빈손 들어옵니다. 그리고 새 가족을 위해서 준비한 성경을 빌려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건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당당히 성경책을 언제나 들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 내가 생각나면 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될 텐데, 교회 나올 때도 성경책 안 들고 왔다가 새신자들을 위해서 놔둔 성경책을 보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30대 대통령 지미 카터는 선거운동을 하는 동안에도 주일이 되면 반드시 자기 교회를 찾아가서 주일학교 아이를 가르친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선거운동 기간 중에 고향 교회로 들어가 예배를 드립니까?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에게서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 드리는 것과 내 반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과 자기 반 애를 가르친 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여겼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는 선거운동에도 그만두고 자기 고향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서 예배 드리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좋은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런 습관을 갖고 신앙생활을 했던 카터는 대통령 때 인기가 최하락이었지만 대통령자리에 물러났을 때 오히려 더 인기가 있게 되고 오랜 세월 동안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이 되면 반드시 예배당에 나가서 예배드리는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항존직자들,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은 꼭 주일이 되면 어디에 가든 간에 자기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왜냐? 그것이 다른 사람 영향력을 끼치게 되게 되고 또 내 모습이 함께 기쁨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너무 당연시 여겨버리는 인터넷 예배, 비대면 예배를 강조할 때가 많습니다. 바로 이번 3월 집회를 통해서 우리가 새벽기도 나오면서 다시 한번 성전에 모이는 귀한 습관을 통해서 아버지에 나올 때마다 그를 찾는 자의 상 주심을 믿어야 될지라 했던 것처럼 이곳에 나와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케 되게 되고 주의 은혜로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습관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 말씀을 읽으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4장 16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아멘. 예수님 당시는 오늘날같이 인쇄술이 발달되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책이 귀하던 시대였습니다. 오늘같이 집에 성경책 몇 권씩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책을 만들기 위해서 한 사람이 몇 달 동안, 몇 년 동안 손으로 직접 두루마리를 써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성경을 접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성경을 읽느냐? 회당에 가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예수님 고향 나사렛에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항상 회당에 가서 성경을 읽으시는 습관이 있었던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삶은 항상 말씀과 더불어 했던 걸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께서 공생애 시작할 때에 사탄에 이끌려서 광야에서 40동 금식한 다음에 시험을 받게 됩니다. 먼저 시험 뭡니까? 40동 굶주리니까 얼마나 배고프시겠어요? 사탄이 와서 말합니다. 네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로 명하여 떡이 되게 해라. 근데 예수님이 하신 대답이 뭐냐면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게 되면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어디서 나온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이에요. 항상 구약 성경을 묵상했던 예수님은 시험에 들 때도 어떻게 이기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물리쳤습니다. 두 번째 시험은 뭐였냐면은 거룩한 성전에 올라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워놓고 네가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면 뛰어내리라. 기록돼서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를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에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다.
두 번째 시험도 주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인용해서 또 기록됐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말씀하셨어요. 말씀으로 이겼습니다. 세 번째도 마귀가 시험합니다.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으로 데려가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만일 네가 내게 엎드려 경배하게 되면 이 모든 네게 더해주리라. 그때 예수님께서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인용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돼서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랬더니 사탄이 쫙 물러갔어요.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받으신 장면은 단순히 예수님을 시험받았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시험을 만났을 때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시험거리가 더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갈 때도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보게 되면 제9시쯤에 예수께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이 어디서 나오냐면 시편 21편 1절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은 시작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언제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모든 것은 시작할 때 작은 것으로 시작이 되어서 큰 것이 되게 됩니다. 하나하나 모여서 크게 됩니다. 점이 모여서 선이 되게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게 되고 면이 모여서 공간이 되게 되는 것처럼 하나하나 모여서 되게 되는 거지 갑자기 승리한 길이 없습니다. 갑자기 지혜로울 수도 없고 갑자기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가 집에 신문 오면 신문 읽는 거 귀찮아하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습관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이빨 닦고 세수하고 머리 감는 것 귀찮아하지 않잖아요. 왜냐, 습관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교회 매일 나오게 되는 것 습관이 되면 교회 나오면 귀찮지 않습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 그 습관이 되면 말씀 읽는 것 귀찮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습관을 따라 살아가면 지금은 잘 모르지만 시험을 당했을 때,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게 될 때에, 큰 사건을 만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말씀했습니다만 저는 항상 마음속에 담는 말씀이 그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힘을 믿어야 될지니라. 그래서 저는 성경 나올 때 주님 이곳에 주님 계십니다. 내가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하신 주님이십니다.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에 주님이 계신 줄 믿습니까?
이 교회 주인이 하나님인 걸 믿습니까? 예전에는 솔직히 제가 고백하고 회개하는데 내가 하는 줄 알았어. 목사가 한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 그래서 요즘은 담대해져서 주님, 이 교회 주님 교회 아닙니까? 나는 단지 종에 불과합니다. 아, 근데요, 시시때때로 고비 고비마다 주님께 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믿거나 말거나 내 고백이에요. 아, 이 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시다. 주인이신 주님께서 이 교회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습니까? 책임져 주세요. 교인들 하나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비 안 되는 분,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 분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일산명성교회 문 목사가 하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의 주인 교회 아닙니까? 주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그런데 제가 경험하기는 신기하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습관 갖기를 바랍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항상 이기주의, 내 자기 편리주의, 편협함 갖고 살기보다는 주께서 항상 성전을 사모해서 나왔던 것처럼 말씀을 처럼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평가하고 결단했던 것처럼 말씀 안에 거하고 살아가게 되면 어떤 시험이 와도 넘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직분 준 것도 누가 주셨냐? 주님이 주셨잖아요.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달란트 비유를 그토록 많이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는 달란트를 잘못 사용할 때가 많아요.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여러분 직분 주신 건 누구냐? 주님이 주셨잖아요. 어느 날 주님께서 여러분의 달란트를 가지고 오라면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겠어요? 지금 내가 열심히 해서 이렇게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5달란트 남겼습니다. 그런 고백하겠습니까? 아니면 주님, 저는 힘들고 귀찮아서 그냥 놔두고 왔습니다. 그러시겠습니까? 말씀 안에서 판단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모두가 다 하나님 주신 땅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생각으로 보니까 아낙 자손 있더라, 철병거가 있더라, 못 간다 해버리면 거기서 죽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할 때 부정적인 것, 잘못된 거 보면 망하게 됩니다. 그래 거기 보니까 철병거가 있더라, 아낙 자손 있더라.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우리의 밥이라고 고백하는 여호수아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최고의 권력자로 최고의 부자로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나올 때마다 뭘 이야기합니까? 이곳은 주님이 계신다. 잘 찾는 자에 상 주시고 복을 주신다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생각, 짧은 생각 갖고 판단하지 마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이루는 귀한 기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19를 가지고 우리 고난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나의 갈 길을 아시는 날 단련하시면 내가 순같이 되어 나오리라 했던 것처럼 이 어려운 고난 가운데 나를 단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벌벌하지 마세요. 코로나 무섭기는 하지만 주님에 대한 약속의 말씀 믿고 믿음 생활하면 주께서 유월절의 역사처럼 우리 가운데 코로나19가 넘어갈 줄 믿습니다. 경제 위기가 있을지라도 이삭이 말씀하고 순종했던 한순간에 100배 볼 받았던 것처럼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근데 신앙생활 자기 생각, 편안한 생각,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처럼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거기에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어린아이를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내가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주님 뭐라고 말씀하신가를 언제나 생각하면서 오늘 주님께서 거룩한 습관으로 회당을 언제나 찾아가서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성경을 나오되 힘쓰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말씀을 주하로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선택은 언제나 말씀 가운데 행하게 될 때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데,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이 그랬던 것처럼, 야곱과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언제나 말씀 안에 주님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3월 특별 새벽에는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우리로 하여금 새벽을 깨서 성경에 나오는 훈련의 기간일 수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성경 나오는 습관을 갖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갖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되는 겁니다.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이번 새벽 집회를 갖게 될 때 남이 어찌든 간에 여러분 자신만큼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전을 찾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놀라운 기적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